73년 만에 민주당에서 첫 춘천 국회의원입니다. 이 춘천 철원 화천 양구 갑 을은 좀 이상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갑은 춘천 시내 권역만 이렇게 있는 지역구입니다. 춘천시 인구 5만 6천 명을 떼어서 철원 화천 양구랑 합쳐서 을 지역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을 따지지 않고 춘천을 하나로 보고 춘천의 국회의원으로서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다. 춘천 철원 화천 양구 갑의 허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시장의 아들입니다. 저희 아버님, 어머님이 허시상회라고 하는 부식가게를 운영을 해보셨어요. 그 시장 속에서 허영이 어린 시절, 유년 시절 배웠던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 중에서 가장 큰 게 웃음입니다. 제 웃음을 어머님으로부터 배웠는데, 어머님이 꼭 허시상회를 찾는 모든 고객들에게 툭툭 던지는 말로 한 번은 꼭 웃고 가게 만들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늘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구나. 그 웃음을 저한테 가르쳐 주신 어머니와 또 그 관계가 형성된 이 시장, 허영이 성장하게 된 가장 중요한 키워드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정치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이제 돌아가신 고 김근태 의장님 비서관 활동을 통해서 정치를 시작을 했습니다. 알다시피 이제 김근태라고 하는 분의 수식어가 민주주의자 김근태입니다. 불의나 불공정이나 권력에 대해서 타협하지 않는 불굴의 원칙과 투쟁정신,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에 대한 이 따뜻함, 이런 것은 양립하기가 굉장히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그런 모습이 참 마음에 와닿고 제가 잘 모셨구나, 저한테 정치적 아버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정치는 말로 이루어진다라고 늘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메시지가 정치의 핵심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정치는 말의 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말의 책임을 져야 되는 게 정치의 요체인데, 너무 말의 힘이 강하다 보니까 싸우게 되고, 그 다음에 망언, 그것에 이어지는 망동으로 인해 가지고 국회가 공전되고, 그러면 고스란히 그 피해는 국민들한테 가고, 그래서 정치는 말하는 힘보다 오히려 듣는 힘이 강한 정치가 정치의 진정한 정치의 모습이 아닌가. 듣는 힘이 강해야 그 듣는 것을 잘 마음속에 담고 국민들에게 공감되는 말을 할 수 있지 않겠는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기의 오만과 독선과 자기의 욕심에 기반한 말의 힘을 발휘할 때 국회는 동물국회, 식물국회가 됐다. 이제는 국민의 마음을 제대로 위로할 수 있는 듣는 힘의 정치가 필요한 시대가 왔다. 그래서 듣는 힘이 앞으로 4년간 제가 해야 될 그런 정치의 요체라고 저는 원칙을 삼고 있습니다. 정치는 희망을 주는 직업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19로 정말 사회 모든 곳에서 위기와 고통과 감내와 그런 상황 속에서 더욱더 정치가 해야 될 일들은 희망을 주는 직업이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돌아가신 김근태 의장님께서 스스로 희망은 힘이 세다 라고 가슴 속에 그 말을 담고 고문을 견뎌내셨거든요. 인간의 가치는 그가 품고 있는 희망의 크기에 비례한다라고 말씀하셨고, 정치는 희망을 주는 직업이어야 하고 그 사람이 품고 있는 희망의 크기를 정치를 통해서 크게 만들어주는 직업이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신 겁니다. 그걸 고스란히 제 정치 철학과 정치하는 이유로 저는 삼고 정치를 해나가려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일하는 국회가 되어야 됩니다. 전자제품의 매뉴얼처럼 정말 아주 세밀한 영역까지 정말 잘 정리되어 있는 게 국회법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국회법대로 합의 관행에 의해 가지고 신음하는 국회가 아니라 국회법대로 자동적으로 골라가는 시스템 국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일하지 않는 국회의원들은 거기에 따라서 처벌이나 징계와 규제를 받고, 일하는 국회의원들에게는 보상과 인센티브와 또 국민들에게 평가를 받는 그런 어떤 국회의 모습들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소득은 경제정책이면서도 복지정책입니다. 사회수당이라고 해서 출생수당, 아동수당, 어르신수당 등 청년수당 등 이미 기본소득들을 실험적으로 다 실행을 하고 있는데, 저의 문제의식은 어떤 거냐면 재정 자립도 여하에 따라서 수도권과 지방이 차이와 차별을 가지고 지급을 하고 있어요. 국민은 같은 국민인데 잘 사는 지자체는 많이 주고 못 사는 지자체는 적게 주고, 똑같은 청년수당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지자체에 맡기지 말아라. 이것을 국가 시스템으로 상향시켜서 생애 주기별 수당 체계를 기본소득 시스템으로 통일화시키고 청년이나 장애인이나 어르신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정책 실험을 한번 해보자. 재난기본소득이 지금 경기순환을 이렇게 선순환 효과를 나타내는 그런 효과가 입증되었듯이 청년들이 정말 기본소득을 통해 가지고 든든하게 안전망을 확보해 나가는지 실험을 한번 해보고 이렇게 기본소득을 단계적으로 접근해 나가보자. 이런 것들을 개혁하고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복지체계와 근본적인 체계들을 중장기적으로 구조계획을 통해 가지고 하면 충분히 실현 가능한 것이 기본소득 제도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춘천 철원 화천 양구갑 국회의원 허영씨, 4년간 잘했습니까? 그 고민했던 것 그대로 되었습니까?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는 정치 해왔습니까? 스스로 했다고 생각하면 지금 제가 이렇게 박수를 치겠습니다. 스스로 못했다라고 생각한다면 다시금 일기장에 반성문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때로는 국민들에게 머리 깊숙이 숙이고 무릎을 꿇고 사죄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잘할 겁니다. 그리고 이후 4년도 잘해내리라 확신합니다. 고맙습니다.